그 당시에도 입다처럼 서러움이 많은 사람, 고통이 많은 사람, 상처받은 사람, 예전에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나갔을 때도 이 세상에 환난 당하는 사람들, 빚진 사람들, 고통당하는 사람이 이 다윗에게 와서 다윗과 함께 지내는 그런 얘기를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? 그와 똑같죠. 이 입다가 홀로 쫓겨났는데 그곳의 세상에 원통한 사람들은 다 같이 모여서 입다와 함께 같이 지내는 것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뭐 거기에서 무슨 반란군을 만들어 전쟁을 일으킨 것이 아닙니다. 거기에서 입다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위로 삼고 그렇게 살았던 것을 우리는 여기서 알게 됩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이 땅에서 전쟁이 일어난 거죠. 전쟁이 일어났습니다. 그래 길르앗